전 차종에 대해서 캠핑카 튜닝이 허용되었습니다. 앞으로 8개 항목은 튜닝 검사만 받으면 됩니다. 정말 편해진 거죠? 안녕하십니까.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동차 튜닝처에 근무하는 조동식 부장입니다. 지금까지는 11인승 이상의 승합차만 캠핑카로 튜닝이 허용됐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전 차종에 대하여 캠핑카로 튜닝이 허용되겠습니다. 이로써 1년에 약 6,000대 이상의 캠핑카 수요가 증가하여 튜닝 시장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방차, 방역차 등 특수자동차의 경우 화물차로 튜닝할 경우 충분히 재사용이 가능하지만 지금까지는 안전상의 문제로 인하여 튜닝을 금지해 왔습니다. 하지만 양 차종이 차체 및 차대 그리고 안전기준이 유사합니다. 점진적으로 8개 항목을 선별하여 튜닝 승인은 면제하고 튜닝 검사만 시행할 예정입니다. 2019년 5월부터 튜닝 현장의 의견 수렴 그리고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안전성 검토를 통하여 추가로 27항목의 경미한 튜닝 항목을 발굴하였습니다. 이 27개 항목은 튜닝 승인 및 검사를 받지 아니하고 안전기준에 적합할 경우 자유로이 장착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부품 인증제도가 5개의 품목에 불과하여 튜닝 시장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튜닝 시장의 수요도가 높은 3개 항목을 발굴하였습니다. 이 3가지 항목은 안전성에 문제가 없고 인증시험기관의 시험을 통과한다면 튜닝 부품으로 인정하여 튜닝 시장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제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제가 기존에 이렇게 타고 있던 트럭을 가지고 와서도 캠핑카로 제작이 가능하고 정말로 2,500만 원 정도면 제가 꿈에 그리던 캠핑카를 만들 수 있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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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는 이제 튜닝법이 개정이 돼서 이전에는 새 차로밖에는 안 되는데 지금은 쓰시던 차, 뭐 RV차든 화물차든 승용차든 모든 차로 쓰시던 차를 캠핑카로 개조를 해서 튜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나만의 캠핑카를 만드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부품점에 오셔가지고 캠핑카 문, 캠핑카 냉장고, 캠핑카 난방장치 등 창문 같은 경우 다 사셔가지고 이런 업체에 오셔갖고 이제 제작을 해서 튜닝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저렴하게는 뭐 2천만 원 초반부터도 충분히 나만의 캠핑카를 타시던 차에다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굳이 이제 새 차를 사지 않고 타던 차 가지고도 얼마든지 제작이 가능하다는 얘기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서 쇼핑해 볼까요?
예, 쇼핑 한번 해보시죠.
네, 들어가시죠.
이번 규제로 완화되는 항목 중에서 튜닝 승인이 면제되고 튜닝 검사만 시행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정형화되고 튜닝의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덜한 부분은 먼저 시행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그 후에 2차로 시행을 하겠습니다. 또한 대국민 홍보를 강화하기 위하여 대국민에게 튜닝 절차와 방법 등에 대해서 동영상 등을 배포할 예정입니다. 자동차 튜닝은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분야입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자동차 생산 7대 강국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자동차 튜닝 분야는 세계 시장에 비해서 성장 가능성 높지만 현재 시장은 좁습니다. 지금까지 튜닝 규제에 묶여서 시작하지 못했던 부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동차 튜닝 규제 완화가 자동차 튜닝 산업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전문가로서 관계기관의 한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